안녕하세요. 웹툰 추천해주는 남자 백주엽입니다. 여러분들은 반려동물을 키우시나요? 저는 고양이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아직 생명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못 키우고 있습니다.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저 같은 사람에게도 와닿고 반려동물을 키우신다면 더더욱 와닿을 오늘의 웹툰 환생동물학교입니다. 죽은 뒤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환생. 흔히 착하게 살면 사람으로 태어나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생명체로 태어나게 된다는데, 그렇다면 동물들은 어떨까요? 착한 동물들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걸까요? 만약 사람이 된다면 어떻게 사람이 되어가는 걸까요? 환생동물학교는 동물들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교육하는 학교입니다. 순수하고 귀여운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아이들을 보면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게 되실 겁니다. 저마다 사연 있고 개성 있는 아이들이 어떻게 사람이 되어가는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.